옥수수. 옥수수 밭이에요. 초록색 물결이 넘실넘실. 옥수수 줄기들이 길게 늘어서 있어요. 옥수수 꽃이에요. 옥수수는 한 줄기의 수꽃과 암꽃이 따로 피어요. 수꽃, 꽃가루가 바람에 날려서 암꽃에 묻어요. 암꽃, 잎에 쌓여 여러 줄로 촘촘히 피어나요. 자라면서 잎 밖으로 기다란 수염을 내보내요. 암꽃 하나에 열매 한 알. 옥수수 줄기에 열매가 열렸어요. 옥수수를 싸고 있는 잎을 벗겼더니 열매 한 알에 수염 한 줄이 붙어 있어요. 수염수만큼 옥수수 알이 생기지요. 와, 수염이 엄청 많구나. 옥수수가 익어요. 옥수수가 잎에 쌓여 먹음직스럽게 익고 있어요. 열매가 커지면서 노란색 수염이 점점 갈색으로 바뀌지요. 쑥쑥 자라요. 길쭉길쭉한 줄기를 따라 맛있는 옥수수가 열렸어요. 오. 겹겹이 쌓여 있어요. 옥수수는 여러 장의 잎으로 쌓여 있어요. 곤충이나 새에게 먹히지 않으려고요. 잎의 뒷면은 반들반들해서 비에 젖지 않아요. 하모니카를 불어요. 초록색 잎들을 벗겼더니 나란히 줄을 선 옥수수 알이 가득. 주르륵 주르륵 먹으며 하모니카 불어요. 모두 옥수수 씨예요. 수염이 붙어있던 곳. 옥수수를 반으로 뚝 잘라보니 알이 둥글게 모여 있어요. 이 하나하나의 알들이 씨랍니다. 옥수수 알 속에는 싹이 나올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씨로 쓸 거예요. 오랫동안 말리면 옥수수 알이 단단해져요. 땅에 심으면 맛있는 옥수수가 자라지요. 하늘을 보고 무럭무럭 조그만 싹이 점점 자라서 긴 잎이 나왔어요. 곧 맛있는 옥수수가 열리겠지요? 옥수수 이야기. 맛있는 옥수수. 밭에서 딴 옥수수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맛있을까? 찐 옥수수, 군 옥수수, 삶은 옥수수. 어디가 가장 달까요? 가운데가 가장 달콤해요. 두 번째, 꼭다리는 세 번째. 아, 그렇구나. 몰랐네. 가운데가 제일 달대. 바로 먹지 않을 때는 삶아서 식힌 뒤 냉장고에 넣어둬요. 오랫동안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먹는 방법도 여러 가지. 샐러드에 넣어서 먹어요. 옥수수 알을 기름에 튀겨서 과자를 만들어요. 옥수수에 열을 가했더니 빵! 옥수수가 터지면서 고소한 팝콘이 되었어요. 끝.